거대한 돔 공연장에 가득 찬 사람들. 무대에 가수가 등장하자 팬들의 함성이 이 큰 공연장을 가득 채웁니다. 일본 팬들은 자신이 응원하는 가수를 위한 팻말을 직접 만들어 오기도 하고요. 공식 응원봉을 들고 와서 흔들기도 합니다.
掛け声します。
歌とダンスと音楽がもうめっちゃすごいなんかかっこいいです。 <laughs>
좋아하는 가수가 등장하자 마음껏 소리도 지르고 팔을 흔들며 응원하는 팬들의 모습을 많이 찾아볼 수 있었는데요. 이곳은 일본 사이타마현 베루나돔에서 열린 2023 뮤직뱅크 글로벌 페스티벌 현장입니다. 뮤직뱅크가 일본에서 열린 건 지난 2011년 이후 12년 만으로 현지 열기가 정말 뜨거웠다고 하는데요.
공연장은 3만 몇천 석인데 일단 다 매진이 됐고, 여기 도쿄에서 거기까지 가는 방법은 열차 하나밖에 없는데요. 오신 분들이 사람이 너무 꽉꽉 차서 되게 힘들었다고 하더라고요. 팬들도 자신이 좋아하는 아이돌의 이름을 쓴 손팻말이라든지 아니면 얼굴 사진을 붙인 부채라든지 이런 아기자기한 물건들을 많이 만들어 왔었습니다.
이번 2023 뮤직뱅크 글로벌 페스티벌은 최정상 K-팝 가수 20팀이 출연해 무대를 빛냈고요. 로운, 고민시, 이영지가 MC로 나서 2시간 동안 공연을 이끌며 성황리에 진행됐습니다. 뮤직뱅크에 출연한 가수들도 공연장의 열기를 실감했다며 일본 팬들에게 감사한 마음을 보냈죠.
정말 응원을 뜨겁게 해주시고 갈수록 K-팝의 영향력이 점점 커지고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저희도 자부심을 갖고 열심히 무대를 하곤 합니다.
멤버들의 이름을 써준다거나 뭐 총 쏴줘, 애교해줘 약간 이런 귀여운 멘트들을 많이 준비를 해주셔가지고 무대 볼 때 또 다른 맛이 있습니다.
당시 뜨거운 열기가 여기까지 느껴지는 것 같은데요. 사실 지금이야 K-팝 가수들이 이런 인기가 익숙해 보일 수도 있지만요. 이 인기의 시작을 찾아가 보면 한류의 원조에는 원래 일본이 있었습니다. 그 시작은 2003년 드라마 겨울연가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겨울연가는 NHK 채널에서 20%가 넘는 시청률을 기록하며 폭발적인 인기를 누렸는데요. 당시 주연 배우 배용준과 최지우 씨는 욘사마, 지우히메라는 별명까지 얻으며 일본에서 엄청난 인기를 누렸죠. 10년이 지난 2013년까지도 일본인 6만여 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최고의 한류 드라마로 겨울연가가 꼽힐 정도였으니까요. 덕분에 일본에서는 한국어를 배우려는 사람이 크게 늘고 한국 문화에 대한 관심도 커졌죠. 한국 드라마가 초기 한류 열풍을 주도했다면 그 뒤를 이은 건 K-팝이었습니다. 보아, 슈퍼주니어, 소녀시대, 동방신기, 카라 등 한국의 대표 가수들이 일본에 진출했고요. 연말에는 일본 가수조차 꿈의 무대로 일컫는 NHK 홍백가합전에 출연하며 인기를 실감하게 했습니다. 하지만 2012년부터는 한일 관계가 얼어붙으면서 일본에서 한국 가수 공연은 드물었다고 하네요. 6년이 흐른 뒤 2018년부터 한국 아이돌의 일본 진출이 다시 시작되며 트와이스, BTS, 세븐틴 등 수많은 가수들이 일본 현지에서 뜨거운 반응을 얻고 있죠. 이런 K-팝 인기로 인해 일본의 팬 문화가 변화한 게 있는데요. 그건 바로 연령층의 다양화입니다. 1세대 한류는 주로 중장년 여성들이 대부분이었다면 이제는 전 연령층의 팬들이 있다는 거죠. 현지에 다녀온 특파원도 느낄 수 있었다고 하는데요.
일본은 이제 올해가 그 한류의 시초라고 할 수 있는 겨울연가가 일본에서 방영된 지 꼭 20년이 되는 해입니다. 그만큼 일본은 한류의 역사가 깊은 곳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만큼 팬층도 다양하고요. 현장에서 만난 사람들 중에서는 엄마하고 딸이 같이 오거나 아니면 딸이 아빠와 같이 오거나 이렇게 다른 세대의 팬들이 함께 오는 경우도 많이 볼 수 있었습니다.
이런 문화를 바탕으로 일본의 전 연령대가 한국 문화 자체에 관심 가지고 한국이라는 나라를 사랑하게 만드는 밑거름이 되고 있죠. 특히 최근엔 일본 MZ세대들이 한국 상품에 유독 관심이 많다고 해요. 이제 K-팝은 한류라는 단어를 뛰어넘어 글로벌 시장에서도 큰 인기를 누리고 있는데요. 세계로 뻗어가는 K-팝이 참 자랑스러운 요즘입니다.
이 영상을 제작한 허이나입니다. 지금 구독 버튼을 누르면 매일 새로운 크랩 영상을 놓치지 않고 볼 수 있어요. 좋아요 버튼도 잊지 마세요.